이 국회법에서 무제한 토론이라고 해놨습니다.
예.
필리버스터를요. 무제한 반대 토론이 아니라 무제한 토론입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은 찬성이든 반대든 이 안건에 대해서 자기 의견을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하게끔 되어 있는 것입니다.
예.
2016년에 이 테러방지법에 대해서도 저는 한국당도 이 법이 필요한 법이었다라 그러면은 우리 국민들 앞에 무제한 찬성 토론을 했어야 되는 겁니다. 근데 본인들이 안 했던 거거든요. 저희 당만 이 테러방지법이 국민들의 기본권을 침해할 수 있기 때문에 심각한 위험을 여러 가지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저희 당은 했던 것이고 한국당 그 기회를 이용하지 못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뭐냐면은 이번에 한국당 의원들이 이 필리버스터를 통해서 하는 걸 보면은 이 정권에 대한 정말 공격들을 전방위적으로 펼쳤습니다. 저희도 그걸 예상을 했던 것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국민들에게 잘못된 정보가 반복적으로 전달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저희도 이 법안들이 왜 필요한지, 지난 1년여 기간 동안에 저희들이 왜 이렇게 열심히 했는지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당은 끊임없이 협상 과정에서 들어오지 않았고 막판에 와서 모든 수단을 다 동원해서 국회를 이렇게 난장판 만들어서 반대하려고 한 이유가 무엇인지, 이 법이 왜 우리 국민들에게 그리고 우리 정치사에서 필요한 법인지 이 의의를 알리기 위해서 이 무제한 찬성 토론에 나섰던 것입니다. 어쨌든 50시간을 문희상, 주승용 두 분이 맞교대로 했습니다.
네.
당연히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 만약 오늘 본회의가 열렸으면 또 한국당은 또 필리버스터를 들어가지 않겠습니까?
예.
공수처 설치법에 대해서.
네.
그러면 이분들은 쉬지도 못하고 또 며칠 동안 맞교대로 며칠을 또 밤을 새셔야 됩니다.
페이스 조절을 할 필요가 있다. 네.
저는 적어도 그분들에게도 휴식을 좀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
예.
또 아까 홍남기 부총리 탄핵 소추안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한국당을 제외한 나머지 분들은 4+1에서 이미 이 예산안 수정안을 만들어 통과시켰습니다. 홍남기 부총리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통과되겠습니까? 되지도 않는 안을 가지고 정쟁의 수단으로 경제부총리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악용하고 있는 것이거든요. 이게 통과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한국당은 이걸 계속해서 제기를 하는 겁니다. 왜? 정쟁을 해가지고 홍남기 부총리에게 챙피를 주겠다라는 것이죠. 정말 될 수 있는 걸 가지고 탄핵소추를 하고 명분이 있는 걸 가지고 탄핵소추를 해야지 자기네들 뜻대로 안 움직였다고 이렇게 공무원을 겁박하고 탄핵소추안을 가지고서 협박하는 것은 저는 옳은 방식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